이월 일 주차 <clears throat> 이십이 년 고일 삼월 모의고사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십칠 번부터 시작할게요. 자, 삼십칠 번 읽어볼게요. Robert Schumann once said, "The laws of moral are those of art." 자, 로버트 슈만 주어, said 동사, the laws of morals 주어, are 동사, those of art 주격 보어. 로버트 슈만은 예전에 한번 말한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 도덕의 법칙이란 예술의 법칙이다. 도덕의 법칙이란 예술의 법칙이다. 여기서 those는 laws를 받아주는 대명사죠. 자, 다음 문장. What the great man is saying here is that there are there is good music and bad music. 자, 다음 주어가 좀 깁니다. What부터 here까지. 주어 is 동사, that부터 끝까지 주격 보어. 그 다음에 that절 안에 is 동사, good music, bad music 주어. 그러면 다시 볼까요? 자, what the great man is saying here에서 what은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끌고 있고, 그 다음에 뒤에 that은 접속사죠. 그래서 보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이냐 불완전한 문장이냐로 구분하면 되겠죠. 자, 그 위대한 사람, 위인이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엇 무엇이다. 자, what 해석 주의하세요. 관계대명사 할 때 뭐뭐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의문사 할 때 무엇. 자, 뭐냐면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는 것이다. 다음 문장 A 문장 가겠습니다. 자, 핵심 문장입니다. 밑줄 잘 쳐놓고 영작 연습 한번 해보세요. It's the same with performances. It 주어, is 동사, the same 주격보어. 자, 퍼포먼스 하면은 연주입니다. 그것은 연주에 있어서도 동일하다. 연주에 있어서도 적용이 된다. 이런 말이겠죠. A bad performance isn't necessarily the result of incompetence. 자, 나쁜 어, bad performance 주어, isn't 동사, result of incompetence 주격 보어. 자, 나쁜 연주는 항상 뭐인 것은 아니다. 무능함의 결과인 것은 아니다. incompetence 하면은 능력이 없는 것, 무능함이란 뜻입니다.
다음 문장. Some of the worst performances occur when the performers, no matter how accomplished, are take, thinking more of themselves than of the music they are playing. 자, 주어 some of the worst performances 주어 occur 동사 한번 끊고 접속사 나온 다음에 the performers 주어 are thinking of 동사 themselves 목적어. 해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최악의 연주 중에 일부는 발생합니다. 끊고 뭐 할 때 발생하냐면 아무리 accomplished 능숙하고 숙달되었다 하더라도 그 연주에 누가 연주자가 뭐 할 때 발생하냐면 생각하고 있을 때, 더 많이 생각하고 있을 때 뭐에 대해서? 그들 자신에 대해서. 끊고 뭐보다? 그들이 연주하고 있는 음악보다. 음악보다 자기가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일까? 자기를 뽐내고 싶어하게 연주를 하면 나쁜 연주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B 보겠습니다. The greatest music, even if it's tragic in nature, takes us to a world higher than ours. 자, the greatest music 주어, takes 동사, us 목적어. 자, 가장 위대한 음악은, 가장 좋은 음악은 심지어 뭐일지라도 사실상 그것이 비극적일지라도 데리고 갑니다. 우리를 어디로 데리고 가냐? 어떤 세상으로 데리고 간대요. 우리의 세상보다 더 높은 곳으로, 한 차원 높은 세상으로 우리를 이끌어준다. Somehow the beauty uplifts us. 자, the beauty 주어, uplift 동사, us 목적어. 자, somehow 어떻게든지 그 아름다움은 우리를 상승시킨다. 향상시킨다. 우리를 좀 높은 차원으로 데리고 가면 우리가 좀 더 높아지겠죠. 다음 문장. Bad music, on the other hand, degrades us. 자, bad music 주어, degrade 동사, us 목적어. 반면에 나쁜 음악은 우리를 degrade, 격하시킨다. 우리의 질을 떨어뜨린다. 자, 다음 문장 볼까요? These doubtful characters aren't really listening to what the composer is saying. 자, these doubtful characters 주어, 그 다음에 listen to 동사, what부터 saying까지 목적어. 자, 이러한 미덥지 못한, 믿음직스럽지 못한 인물들은, 사람들은, 이런 연주자들은 사실상 듣고 있지가 않는다. 뭐를? 어떠한 것을, 작곡가가 말하고 있는 것을 듣고 있질 않는다.
즉 다시 말해서 뭐냐면 they are just showing off, hoping that they will have a great success with the public. 자, 그들은 단지 show off 하면 뽐내다, 잘난 체하다, 잘난 체하고 있을 뿐이다. 끊고 hoping 바라면서 뭘 바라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다고 바라, 가질 것을 바라면서 아주 큰 성공을 대중적으로 대중적으로 성공하길 바라면서 그들은 단지 뽐내고 있을 뿐이다. 다음 마지막 문장. The performer's basic task is to try to understand the meaning of the music and then to communicate it honestly to others. 자, hoping, 어, the performer's basic task 주어, is 동사, to try 주격 보어. 해석해 보겠습니다. 연주자의 기본 임무는 무엇 무엇이다. 무엇이냐면 시도하는 것이다. 노력하는 것이다. 뭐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냐? 이해하기 위해서. 음, 그 음악, 연주하고자 하는 음악의 의미를. 그리고 나서 뭐 하고자 하는 것이냐면 의사소통하려고 하는 것이다. 그것을 아주 정직하게 관객들에게 뭐 전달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계속해서 삼십팔 번 문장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안에부터 볼게요. But when there is biodiversity, the effects of a sudden change are not so dramatic. 자, there 나와서 주어 동사 뒤집히겠죠. 주어 biodiversity is 동사 끊고 the effect of sudden change 주어 are 동사 dramatic 주격 보어. 해석해 보겠습니다. 종이 다, 종다양성이 있을 때, 그러니까 종이 다양할 때 갑작스러운 변화의 결과는 그, 그렇지가 않다. 그렇게 극적이지가 않다. 갑작스러운 변화의 결과와 영향은 그렇게 극적이지가 못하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아직은. 자, 보겠습니다. 종다양성이란 말 그대로 다양한 종류, 종류의 생물들이 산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When an ecosystem is biodiverse, wildlife have more opportunities to obtain food and shelter. Ecosystem 주어, is 동사, biodiverse 주격 보어 끊고 wildlife 주어, have 동사, opportunities 목적어. 뭐뭐 할 때, 뭐 할 때, 생태계가 종이 다양할 때 끊고 야생동물들은, 야생의 생물들은 뭐 동식물을 포함한 겁니다. 가지고 있대요. 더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다. To obtain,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뭐 할 기회를 가지고 있냐면 식량과 서식지를 가질 기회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
종다양성 좋다는 소리네요. 다음 문장. Different species react and respond to changes in their environment differently. Different species 주어, react 동사 일, respond 동사 이. 자, 다른 종들은 반응하고, 작용하고 반응한다. 어디에? 변화에 있어서. 어떤 그들의 환경에서 다르게 반응한다. 그래서 다양, 종이 다양하면 변화에 있어서 다, 반응하는 방법도 각기 다르다 이 말입니다. 다음 문장 볼까요? For example, imagine a forest with only one type of plant in it, which is the only source of food and habitat for entire forest food web. 예를 들어서 imagine 동사 명령문입니다. forest 목적어, 그 다음 which 주어, is 동사, source of food and habitat 주격 보어. 예를 들어서 상상해봐라. 어떤 숲을 상상해봐라. 어떤 숲이냐? 그곳 안에 오직 한 종류의 식물만이 있는 숲을 상상해봐라. 쉼표 which 계속적인 보죠. 그리고 그것은 유일한 원천일 것입니다. 뭔 원천이냐? 식량과 서식지. 유일한 식량원이자 서식지일 것이다. 유일한 식량이자 서식지일 것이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 뭐에 있어서? 전체 숲의 먹이 웹에 있어서. 그래서 먹이 사슬이라고 하면 되겠죠. 먹이 사슬에 있어서. 자, 다음. Now there is a sudden dry season and this plant dies. 자, 이제 어, is 동사, a sudden dry season 주어, this plant 주어, dies 동사. 이제 갑작스러운 dry season, 건기입니다. 비가 안 오는, 몇 달 동안 비가 안 오는 시기를 얘기하죠. 숲에서. 건기가 갑작스럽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식물, 이 식물은 죽습니다. 뭔 식물을 얘기하냐면 요 유일한 서식지와 식량으로 쓰이는 그런 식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에 어떻게 되냐? Plant-eating animals completely lose their food source and die out, and so do the animals that prey upon them. 자, plant-eating animals 주어, lose 동사 일, source 목적어, 세모치고 die out 동사 이.
자, 식물을 먹는 동물들, 초식 동물들은 완전히 그들의 식량을 잃어버릴 것이고, 식량원을 잃어버릴 것이고, 그리고 죽, 다 죽어버릴 것입니다. 다 멸종해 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so do, so 도치 하면은 뭐뭐도 그러하다, 역시 그러하다 이런 뜻이죠. 그것들, 자, 식물을 먹는 동물들을 prey upon, 먹이로 삼는 동물들도 그러할 것이다. 자, 위에 동물 초식 동물, 밑에 동물 육식 동물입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Different species of plants respond to the drought differently, and many can survive a dry season. Different species of plants 주어, respond 동사, many 주어, survive 동사, a dry season 목적어. 자, 다른 식물의 종들은 반응할 것이다. 반응한다. 어디에? The drought. 자, 아까 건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가뭄에 다르게 반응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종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 건기에. 다음 마지막 문장 볼까요? Many animals have a variety of food sources and don't just rely on the on one plant. Now, our forest ecosystem is no longer at the death. Many animals 주어, have 동사 일, a variety of food resource, food sources 목적어. Don't just rely on 동사 이, one plant 목적어. Forest ecosystem 주어, is 동사. 자, 볼게요. 많은 동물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a variety of 하면 다양하다는 뜻입니다. 다양한 식량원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단지 의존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식물에만. 그래서 다시 말해서 이제 우리의 숲의 생태계는 더 이상 멸종에, 종말에 처해 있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볼까요? 삼십구 번 문장 보겠습니다. Since the dawn of civilization, our ancestors created myths and told legendary stories about the night sky. Civilization, 문명의 시작 이후로 <coughs> 우리의 선조들은, 조상들은 created, 만들어냈습니다. 뭐를? 신화를. 그리고 말했, 말해줬습니다. 전설적인 이야기들을. 뭐에 대한? 밤하늘에 대한. 그래서 our ancestors 주어, created 동사 일, told 동사 이, 목적어 각각 myth랑 legendary stories 잘 표시해 놓으세요.
We are connected to the night sky in many ways. 핵심 문장입니다. We 주어, are connected 동사. 자, 항상 괄호를 쳐놓는 건 수식어입니다. 수식어. 잘 쳐놓으세요. 괄호를 치고 나면 문장 필수 성분이 남죠. 찾기 편해집니다. 많은 방식으로 우리는 밤하늘에 연결되어 있다. It has always inspired people to wonder and to imagine. It 주어, inspired 동사, 목적어 people, 목적격 보어 두 개입니다. To wonder, to imagine. 병렬 연결. 이 뒤에 to를 하나 생략해 놓을 수도 있겠죠. 자, 그것은 항상 has inspired, 영감을 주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뭘 하도록 영감을 주었냐면 궁금해하고 상상하도록. 저 별에는 누가 살까? 별 너머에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자, 다음 elements of those narratives became embedded in the social and cultural identities of many generations. 자, elements 주어, elements of those narratives 주어, became 동사, embedded 주격 보어. 그러한 narrative한 이야기입니다. 그러한 이야기들의 요소들은 되었습니다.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embed는 판에서 새기는 겁니다. 깊이 새겨졌습니다. 어디에 새겨졌냐면 사회와 사회적, 문화적 정체성에 많은 세대에 걸쳐서 사회적, 문화적 정체성에 새겨졌습니다. 다음 문장. On a practical level, the night sky helped past generations to keep track of time and create calendars. 실용적인 수준에서 일단 뭐 상상을 하기 전에 이걸 실용적으로 뭐 어떻게 썼냐? The night sky 주어, help 동사, generations 목적어, 목적격 보어 두 개입니다. To keep track, to create. 괄호 잘 쳐놓으세요. 자, 실용적인 수준에서 밤하늘은 도왔습니다. 과거의 세대들이 뭐 할 수 있도록 도왔냐면 두 가지를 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Keep track of. 시간을 쫓고 그리고 달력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그래서 keep track of, 쫓다, 기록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선 기록하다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장. Essential to developing societies as age to farming and seasonal gatherings.
음, 잠깐만요. 어, 여기 즉 다시 말해서 필수적이었습니다. 어디에 뭘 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었냐면 사회를 발달시키는데 as 뭐로서? 보조 장치로서. 뭐 하기 위한 보조 장치였냐면 농업과 농사 짓는 것과 계절마다 있는 수확에 있어서. 별자리를 보면 계절을 알 수 있고 시간이 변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농사를 지었다. 다음 문장. For many centuries, it also provided a useful navigation tool, vital for commerce and for exploring new worlds. 많은 세대에 걸쳐서, 수세기에 걸쳐서, 자, 이 주어, provided 동사, tool 목적어. 그것은, 별자리는, 하늘은 제공, 또한 제공했습니다. 유용한 항해 도구를 제공했습니다. 어떤 항해 도구냐? 신세계를 탐험하고 그리고 상업을 상업에 있어서 필수적인 항해 도구를 제공했습니다. 다음 문장 볼까요? Even in modern times, many people in remote areas of the planet, planet, planet observe the night sky for such practical purposes. 심지어는 현대에 있어서도 외딴 지역에, 지구의 이 행성, 지구를 얘기한 거죠. 지구의 외딴, 세상의 외딴 장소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관찰합니다. 밤하늘을. 뭐를 위해서? 그러한 실용적인 목적을 위해서. 실용적인 목적 뭐냐? 내비게이션 tool로 썼다는 거. 그리고 뭐 농사 지을 때 썼다는 거, 그런 걸 얘기합니다. 자, 그럼 첨삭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